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입니다. 약 11만 9천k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스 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 루프입니다. 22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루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9,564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시트와 통풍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루밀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리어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